안녕하세요. 컴퓨터공학과 김진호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암호 생성을 하는 passwd 명령어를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옵션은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. 이제 user 오를 한번 생성해보고 암호 생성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user 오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, 있습니다. 이제 첫 번째로 패스워드, 패스워드 암호 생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새 유닉스 암호 입력이라는 표시가 나오는데 일, 이, 삼, 사로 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성공적으로 업데이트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기본적으로 첫 번째 마이너스 S 옵션인데 이것은 패스워드 상태를 출력하게 됩니다. S는 대문자 S입니다. 패스워드 상태가 지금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마이너스 L 옵션이 있는데 이것은 패스워드를 잠금 설정합니다. 잠금되었다고 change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잠금을 해제해야 되는데 잠금 해제하는 옵션은 마이너스 U 옵션입니다. 자, 이와 같이 확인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잠금 해제해서 똑같이 상태가 똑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D 옵션을 통해서 패스워드를 null 값으로 지정 한번 해보겠습니다. 쉽게 말해서 암호를 삭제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이 기능은 암호를 잊어버렸을 때 root 권한으로 삭제하는 방법입니다. 다시 확인을 한번 해보면 똑같이 확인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passwd 명령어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